인생의 대부분을 봉사에 헌신하고 있는 특별한 자매가 있습니다. 때로는 음식으로, 때로는 손재주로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돌보며 행복을 나누는 봉사의 여왕들인데요. 언제부터 시작했는지 기억도 나지 않을 만큼 봉사가 삶의 일부가 된 박다희 한식명장, 박나의 한식대가 자매를 만나봅니다. 부산 당감동에 위치한 한식당. 이곳은 언니인 한식명장 박다희 씨가 운영 중인 식당인데요. 이른 아침부터 특별한 음식 봉사 준비가 한창이었습니다.
아, 오늘 저희 집에 우리 동네 어르신들 초대했습니다. 백숙 식사. 이 추운 날에도 어르신들이 와주신다니 또 감사하고요. <laughs> 예.
언니 박다희 씨는 분야별로 한 명만 뽑는 대한민국 대한명인 오리백숙 분야에서 한식명장으로 선정돼 오랜 손맛을 선보이고 있다고 하죠.
운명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음식이 하고 싶었습니다. 음식이 하고 싶었고 중학교 때부터 저희 일남 산녀의 도시락을 다 사서 학교 보내고 그리고 제가 학교를 가는 백숙은 저희 애가집이 김해진례 백숙마을 거기서 하고 있는데 맨날 며칠 이모한테 야단 들으면서 배웠는데 그때만 해도 백숙을 그냥 접시에 고기를 퍼담아 내는 방식으로 다들 하고 있었는데 그 맛있는 영양가 있는 국물을 왜 버립니까? 저는 그걸 갖다가 장인이 만들어낸 도자기 도기에 담아냈습니다. 거기다가 바로 죽을 끓여 먹고 그게 제가 오늘날까지 그냥 밑거름이 된 것 같아요.
또한 박다희 한식명장은 오랜 시간 음식의 대를 이어올 뿐만 아니라 봉사와 기부활동도 함께하고 있는데요. 이웃과 지역사회를 위해 앞장서고 있다고 합니다.
예전 남산동에서 가게 할 때 그 인근의 학교에 점심을 못 먹는 학생들이 있어서 그 점심 지원을 갖다 몇 명 하게 되면서부터 그게 바로 시작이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코로나를 맞으면서 코로나 때 어르신들을 초대할 수가 없으니까 그때는 어쩔 수 없이 그냥 살이랑 라면이랑 사서 <laughs> 그렇게 보냈습니다.
따뜻한 한 끼를 나눌 수 있어서 봉사를 시작하게 됐다는 박다희 한식 명장. 하지만 이러한 봉사도 혼자의 힘으로 해낸 것이 아니라고 하는데요.
성님, 우리 왔어요.
어서 와, 어서 와, 어서 오세요. 수야 왔어. 어서 와, 어서 고생해줘. 들어가자.
한식 명장이에요. 한식 명장이고 저는 그 언니를 뒤따라서 열심히 쫓아가고 있는 한식 대가랍니다.
코로나 전에는요, 나눔 봉사를 참 많이 했었어요. 지역 어르신들을 모시고 그랬는데 코로나 때는 많이 주춤하고 소극적 좀 작은 규모로 했었는데 언니 집에서 이렇게 나눔 음식으로서 지역 어르신들을 모시고 봉사를 한다 그러길래 당연히 빠지면 안 되죠. 아들하고 저하고 또 같이 도우려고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한식의 길을 걸어오고 있는 두 사람답게 음식 봉사를 주로 함께하고 있는 박다희, 박나혜 자매. 이러한 가족의 영향을 받아 동생 박나혜 한식대가의 아들까지 대를 이어 한식의 길을 걷고 있는데요. 박나혜 한식대가는 아들에게 마음을 넣어서 요리하라고 말하며 음식도 봉사도 어느 것 하나 놓치지 않고 대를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뭐 힘든 애색 한 번도 안 해요. 손가락이 휘어질 정도로 그렇게 많이 일을 하면서도 사람들 모으면은 뭐든지 만들어가지고 퍼주고 나눠주고 그런 걸 상당히 좋아를 해요. 근데 그런 거 보면서 나눌 수 있는 그 자체가 너무 설레임인 것 같아요. 그런 거 보면서 제가 배워줘 같이. 그래서 함께 배우고 따라하고 같이 그 길을 걷고 있는 것 같아요.
힘든 외식업의 길로 이끌어 미안하다는 언니와 손잡고 이끌어준 게 고맙다는 동생. 그렇게 한식 외길 인생을 걸어오고 있는 자매의 손끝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영양만점 백숙이 완성됐습니다. 그렇게 점심시간이 되자 어르신들이 하나둘 식당으로 모여드는데요. 바쁜 와중에도 언제나 따뜻한 음식을 내어주며 따뜻한 마음을 전하고 있다고 하죠.
우리 직원들이 다 도와주잖아요. 예, 직원도 도와주고 이렇게 동생들도 와서 도와주고. 네. 혼자서는 할 수 없는 거예요, 이 결코. 네.
한식 자매는 수년째 음식 봉사를 이어오면서 지역사회 돌봄에 앞장서고 있는데요. 따뜻한 한 끼에 얼어있던 마음까지 녹는 기분이 들 것 같습니다.
야, 당감동 동민들이 한 방 와서 먹고 이 고기에다가 이거 먹고 막 보약이 돼가 힘이 뻘떡뻘떡하고 아파트 아파트 막 나오거든요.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네, 너무 잘 먹고 너무 고맙습니다. 노인네들 불러줘서 주는 게 얼마나 고맙습니까?
삶의 가치관부터 생활 방식까지 시간이 갈수록 더욱더 서로를 닮아가는 두 사람. 작은 손길이 모여 큰 행복이 되듯이 내가 가진 손재주로 나눔의 가치를 실천 중이라고 하죠.
여름에는 보양식이라서 또 어른들한테 또 맞고, 추운 겨울에는 또 따끈따끈한 이 음식이라서 또 맞고, 또 드시는 모습 또 너무 잘 드셔주니 고마워서 1년에 2번 정도는 예, 이렇게 해야 되겠죠. 네.
나눌 수 있는 그 자체가 설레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언니가 하자 그러면 언제든지 달려와가지고 함께 나누고 계속 이 길을 함께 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이들의 봉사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점심 음식 봉사를 끝낸 후 꽃을 한가득 사들고 어디론가 향하는데요.
주변 사찰에 꽃꽂이 봉사하러 가고 있어요. 우리 애들 어렸을 때부터 꽃을 배우고 국가 자격증을 따면서 이제 자신감을 가지고 그때부터 꽃 봉사를 시작했었으니까 너무 오래되었죠.
플로리스트 자격증이 있는 동생 박나의 한식대가의 꽃꽂이 실력은 풍성한 상차림을 만드는데요. 또 하나의 손재주를 봉사로 연결지어 꽃꽂이 봉사활동도 꾸준히 펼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와가지고 있으니까 아름다우니까 더 즐겁고 보고 있으면 너무 우리가 하고 있는 작업도 보고 있으면 너무 즐겁대요. 그래서 그 자체가 즐거운 것 같아요.
기부와 나눔, 사랑의 손길로 전하는 선한 영향력.
어느 날 며느리하고 조카가 꽃을 배우기 시작해서 합류해가 도와주는 거예요. 아, 그때부터 그냥 말이 필요 없구나. 그냥 언제부터 왔는지 옆에 서서 이렇게 도와줍니다. 가슴이 따뜻해지는 느낌.
그렇게 자매의 정성과 손길로 오늘도 예쁜 꽃이 이곳의 분위기를 밝혀주고 있습니다.
음식으로서 많은 사람들한테 약이 못하는 부분을 제 음식으로서 치유하고 싶은 진정한 음식을 만드는 사람으로, 그리고 존경받는 외식인이 되고 싶습니다.
좀 힘들고 막 그러더라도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 다 보듬어 줄 수 있는 그런 따뜻한 마음이었으면 좋겠고, 그런 따뜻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그릇 한 그릇씩 다 퍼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애썼어, 동생. <laughs>
형님 있어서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나도.
음식을 통해 세상을 따뜻하게 만드는 박다희 한식명장, 박나의 한식대가 자매. 앞으로도 이들의 봉사를 굿모닝투데이가 응원하겠습니다.